어쩌고 저쩌고.
일단 잠부터 잘까? 내 침대 줄게. 뭐, 자, 물은 이제 필요 없어. 야, 잠부터 자.
나 이제 기반은 없어.
잠부터 자, 잠.
나온. 나.
자고 일어나. 내 기반함 줄게. 아, 냠, 냠, 냠.
커.
아, 일어나게 하면 어떡해. 계속 일어날 때까지, 아, 일어나줄 때,
기반한 생각을 한 사람은 다시 뭔가 재밌는 걸 나.
아, 빨리 잠부터 자야 돼. 잠부터 앉아, 빨리. 잠부터 앉아, 어?
아, 잠깐만.
잠부터 앉아.
아, 잠깐만, 여기 깔.
아, 내가 깔아줄게.
크랙스
자, 잠자.
오케이.
쿠드.
쉼터.
어, 나도 같이 잠자고 싶은데. 응. 잠깐 다시 일어나봐.
어. 응.
어, 잠자고 있어.
사실!
아, 일어나지 말고 계속 영원히 잠들어.
사실 형님! 지웠어! 아, 안 돼, 아, 가자, 따라와!
잠자, 그냥.